안녕하십니까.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전주시을 지역구로 입후보한 국가혁명배당금당 김주환이라고 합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깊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계 저출산 1위, 세계 자살률 1위, 40대, 50대 가장들이 가장 많이 자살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는 현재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이 안타깝고 힘든 시간을 견디고 있지만 이전에도 우리 국민들은 많이 힘들고 너무 안타까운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부익부 빈익빈을 만드는 기존의 정치 세력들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이끌어왔는지 잘 아실 겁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가계부채 1,400조, 가계부채에 대한 이자만 연간 40조 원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계부채 전부 다 탕감을 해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들이 살 수 있는 바로 빠른 길은 국가 발전을 이루는 것보다 가정 경제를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이 가정 경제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저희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서는 151석 이상 입후보 시 당선 시 코로나 생계지원금 1억 원 바로 지급해드립니다. 국민 배당금 월 150만 원, 65세 이상은 노인수당 70만 원, 합쳐서 220만 원입니다. 모든 국민들한테 다 지급합니다. 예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나라 예산은 연간 500조 이상을 쓰고 있지만 이 중에 제대로 쓰여지는 예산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200조 원이면 나라 운영이 다 되는데 300조 원 이상이 다 선심성 예산, 다 낭비되는 예산으로 쓰고 있습니다. 우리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서는 이 앞으로 놓여진 나라가 너무 힘들고 그리고 저출산으로 인해 우리나라가 10년, 20년만 지나면 어떻게 될지는 국민 여러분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지금 바로 바로잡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 힘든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젊은이들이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고 나라 경제가 돌아가야 되는데 그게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결혼하면 결혼 축하금 1억, 주택자금 2억, 3억 원 무상 지급합니다. 그리고 출산하면 5천만 원 지급합니다. 출산만 했다고 해서 다가 아닙니다. 아기를 키우는데 육아수당으로 10년 동안 월 10만 원씩 지급합니다. 미국과 일본과 독일 지금 양적 완화를 통해서 이 난국을 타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국회에 들어가서 바로 양적 완화 2000조 시작합니다. 양적 완화를 시작해서 우리나라를 살리는데 국민들한테 다 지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돈은 우리 국민들이 메말라서 전혀 쓸 돈이 없습니다. 현재 OECD 국제통화율이 25%인데 우리나라는 카드까지 합쳐서 6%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분단국가에서 예산이 다 돈이 다 잠식되고 숨어버립니다. 바로 이 혈관에 혈관이 막혀서 피가 안 도는 상황에 국민 여러분들 지갑에 그리고 살림살이에 바로 돈을 넣어주지 않으면 이 난국을 타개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지역개발 공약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런 선심성 예산, 그런 낭비되는 예산 다 버리고 우리가 국민 생활을 위해서 국민 배당금을 바로 지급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번 4월 15일 선거 정말 중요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투표로서 이 혁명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전주시을 효자동, 삼천동, 서신동 지역에 출마한 기호 8번 무소속 성치두입니다. 먼저 기존 정당들 그리고 전국의 모든 후보들께 제안합니다. 국회의원 월급 50%를 반납해서 코로나19 국난 재앙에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존 정당에 들어가는 모든 지원금의 절반을 반납하여 국난 코로나19 재앙 극복에 작은 힘을 보탰으면 좋겠습니다. 그 돈은 무려 1년에 수천억에 달합니다. 이해 관계를 떠나서, 득실을 떠나서 전국의 모든 국회의원 후보들 그리고 모든 정당들은 세비 50% 반납을 선언하여 주실 것을 제안합니다.
성치두가 국회의원에 출마하게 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대한민국의 정치 문화를 바꾸기 위해서입니다. 정치의 개념을 살펴보면 동양에서는 공자의 덕치가, 그리고 서양에서는 데이비드 이스턴 박사의 사회에서 희소한 가치를 권위적으로 배분하는 것, 이렇게 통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에서는 사적 이해관계에 의한 투표 성향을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이 되려면 자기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수년간, 많게는 10년 이상을 악수하고 만나고 밥 먹고 그런 허무맹랑한 일을 해왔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올바르고 제대로 된 정치인이 등장하기 힘들지요. 사적으로 이득을 주는 사람, 그런 단체, 그런 정당, 이제 그런 야합의 틀을 과감하게 깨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출마하게 된 두 번째 이유는 전주 전북의 경제위기, 인구위기 때문입니다. 조선시대 3, 4대 도시였던 전주시가 해방 후 6, 7대 도시를 지나 10대 도시를 넘어 현재는 20대 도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국 인구의 10.5%를 차지하던 전북 인구는 현재 3% 정도이고 경제력은 더 처참한 지경입니다. 하루 평균 영세 자영업자 도산 수가 하루에 500개 이상입니다. 참으로 암울한 상황입니다. 이 모두 누구의 책임입니까? 기존 정당, 기성 정치인들의 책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 정당, 기성 정치인들이 요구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만들어가는 대로 투표하시고 그런 아바타들이 또 당선이 돼서야 되겠습니까? 주권자 여러분들이 참 주권자가 되셔야 참 일꾼이 보이고 봉사할 국회의원이 눈에 보입니다. 이제는 과감하게 생각의 틀을 바꿉시다.
기성 정치권, 기존 정치권의 신민, 말 잘 듣는 신하가 되지 마시고 참 주권자가 되셔야 전주, 전북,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전주 시민 여러분, 이 성취도를 국회에 보내주시면 정치 문화를 봉사의 문화, 재능 나눔의 정치 문화로 바꾸고 경제위기 전주를, 전북을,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그리고 인구 위기에도 잘 대처하겠습니다. 4월 10일, 11일 사전투표 잘하시고 15일 날 투표하십시오. 감사합니다.